그림과 같이 자연수를 다음 규칙에 따라 나열하였다. 자, 일 행에는 이하고 삼하고 육, 어, 세 개의 수를 나열하였습니다. 자, n 플러스 일 행에 나열된 수는 어, 일 열, 첫 번째 열에는 이를 넣고 이 열부터는 그 바로 위에 있는 항에 나열된 수에다가 모두 이를 곱해서 차례대로 나열했다. 그러니까 여기 이, 삼, 육 최초에 써주고요. 그 다음에 이 행의 첫 번째는 이를 써주고 요거 두 배, 요거 두 배, 요거 두 배. 그래서 이렇게 되고, 그 다음에는 처음에 이를 써주고 두 배, 두 배, 두 배, 두 배 뭐 그런 식으로 했다. 그랬을 때 십 행에 나열된 모든 자연수의 합을 구해보아라 라는 얘기죠. 그러면 음, 그냥 간단하게 우리가 생각을 해보면 요거 모든 항 n번째에 있을 때 모든 그 합을 음, 에이엔이라고 합시다. 에이엔이라고 하고 그 다음에 있는 그 모든 합을 에이엔 더하기 일이라고 봅시다. 그럼 둘 사이의 관계를 보면 에이엔 더하기 일은 일단은 지금 여기서 보면 여기 있는 거에 두 배를 한 게 여기 좌하겠잖아요. 그쵸? 어, 일단은 에이엔에다가 거기를 두 배를 한 거에다가 추가된 게 뭐야? 맨 앞에 하나만 더 추가됐네. 아, 이거 뭐야? 점화식이죠. 점화식. 어, 내가 뒤틀림 비수열이라고 얘기를 했는데, 자, 그때, 그때 초항은, 여기 초항은 아래죠. 초항은 얼마? 이 더하기 삼 더하기 육이니까 십일이 되는 거야. 그치? 그럼 구할 수 있는데, 자, 이거를 구하는 법은 되게 다양해. 다양한데, 자, 우리가 삼 학년이니까 어떻게 하자고? 단순화시키자. 어, 모든 그 점화식을 어, 이 학년 때처럼 다양하게 풀 필요 없고, 그냥 간단하게 어, 풀이법을 통일시키자. 뭘로 풀자? 계차수열로 풀자. 계차수열로. 나열해. 그러니까 나열해가지고 개차를 찾아. 어, 그럼 첫 번째 항은 십일이야. 그럼 두 번째 항은 이십이 플러스니까 이십사가 되겠지. 그 다음 항은 요거에 두면 사십팔 플러스니까 오십. 뭐 이런 식으로 된 거야. 자, 그러면 첫 번째 여기 개차를 구해보니까 얼마? 십삼이죠. 여긴 이십육이죠. 어, 개차가 등비수열이 되는 꼴이네. 그럼 이때 에이엔을 구해보면, 자, 에이엔은 십일 플러스 시그마 요것들이 합이죠. 어, 첫 번째 항은 십삼이고 공비가 이짜리니까 이의 케이 마이너스 일승. 자, 케이가 일부터 엔 마이너스 일 뭐 이렇게 되는 거죠. 일반항은 이렇게 생각할 수가 있는데 우리가 십, 에이십을 구하는 거죠. 에이십. 음, 에이십을 구하고 싶으면 십일 플러스 요거를 공비가 이니까 이 빼기 일에 초항은 십삼이고 이의 항의 개수가 어, 열 번째 이게 뭐야? 개차들이 아홉 개가 되겠죠. 아홉 개. 구 빼기 일 뭐 이렇게 계산이 되겠네. 그러면 십일 더하기 밑에가 일이니까 십삼에 이의 구승 빼기 십삼 이렇게 되네요. 그쵸? 그래서 십삼 곱하기 이의 구승 빼기 이 나옵니다. 그래서 P에 해당하는 거는 얼마? 십삼. 어, 답은 십삼이네.